오늘, 오늘 아주 저,
자, 그러면 우리 운곡 제환명 저 선생님.
예.
아, 저는 뭐 할 얘기가 없고,
아니요. 아, 아니요. 이제 제가 이제 좀 여쭙고 싶은 게요. 저희는 이게 문자가 없는 것은 문명이나 문화에서 문자를 빼면은 문명과 문화는 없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사상과 철학이나 뭐 지식이나 이런 게 압축해서 담을 수 있는 그릇이 없으면은 안 돼요. 근데 그게 우리 뜻 문자인 한자가 뜻을 압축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한글이라는 한자만 가지고 안 되니까 이제 독음이라고 읽는 음이 한글이에요. 저희가 찾아낸 게 그 옥편의 한자의 자의를 다 연결해서 그 퍼즐을 풀어서 여기까지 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진짜 원자폭탄, 수소폭탄 가지고 세계평화 못 오지만 우리는 문명과 문화, 문자, 글자를 가지고는 세계를 우리가 전 인류를 진짜 행복하고 사람답게 살 수 있게 할 수 있는 것을 저희는 기본을 갖췄어요.
음, 네, 네.
그래서 시흥시라는 게 이제 비로소 시작을 해서 흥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거기서 제가 이제 한 팔 년 동안을 우리 김봉한 원장님하고 여기에 정진해서 그걸 완성을 했어요. 그래서 뭐 환인비기나 지어선보나 하늘의전령고지새까지 냈고 지금 또 세 권의 책을 또 저술을 했어요. 그래서 그 아까 이제 뭐 자랑하려고 한 게 아니라 쉽게 써도 어렵다고 하기 때문에 좀 풀어서 쓴 게 있습니다. 한 백 쪽 내외로 해서. 그래서 실질적으로 우리가 저기에 있는 것도 율곡 그 양성 오만 오천 율곡 양성 사업단이라는 것도 예, 그 문자와 문명 문화를 가지고 이제 지금 일으키려고 그러는데 돈이 없어요, 저희가. 그리고 책을 내도 책이 안 팔립니다.
이제, 우리는 잘 안 보니까.
예, 그래서 지금 우리 운곡 제환명 선생님 같은 경우에 제가 너무 놀란 거예요.
예.
이렇게 조선어 정음, 예, 조선어 정음, 저기,
이거 그대로, 그대로 그냥 하지. 그대로, 그대로.
순서, 서.
훈, 훈석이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하면서 놓쳤던 부분들도 이렇게 돼, 보완이 돼가지고 서로 엄청난 시너지가 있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야, 이게 이거는 사람이 하는 일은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오셔 주신 거가.
예, 바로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지금 요거 잠깐 이 조선어 정음 훈석에 대해서 잠깐 한번 소개 말씀을 해주시면 저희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좀 해주시면 너무 크게 좀 기대가 되거든요. 저는.
특강을 해.
아, 특강,
아유, 참.
일단 간단.
아, 그러니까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시면, 왜냐하면 우리가 얘기하는 게,
자, 예.
녹음하세요.
예, 지금, 아, 지금 말씀하시는 거를 지금 하나의 역사고, 우리가 지금 일 분 일 초도 허투루 보내면 안 돼요. 그래서 지금 영상 녹화하고 있으니까요.
어, 이거, 이거를, 어, 압축을 해서, 어, 얘기하기는 참 그렇고요.
말씀을 해주시면, 네.
근데 최소한 반만 년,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오천 년 전, 이전에 벌써 문자가 있었어요. 우리 민족은. 그 단군 거기에도 뭐 문자가 있었다는 거라든지 뭐 여러 이 저기가 있는데, 중국 애들도 어, 저 북방에서 문자가 왔다는 얘기도 있고 동이족에서 왔다는 얘기도 있고 이런 것도 흔히 있는데, 하여튼 우리 조상은 최초로 문자를 만들었어요.
네, 인류 최초입니다.
네, 최초로 만들었고, 이게 에, 세종대왕 때 와서 이제 에, 이 소리글로 뜻글만 쭉 써왔는데, 소리글이 만들어지면서 뜻글과 소리글을 가지고 있는 민족은 전 세계 우리나라뿐이 없어.
예. 유일하죠. 예.
우리나라뿐이 없어. 근데 <clears throat> 중간에 쭉 내려오면서 그 학대 받을 때도 있고 그랬는데, 어, 최근에 공부한 그, 그 국문학 박사라든지 뭐 최현배 씨를 비롯해서 뭐 주시경이라든지 쭉 이 이제 서서히 이 소리글이 피기 시작하는데, 박정희 대통령 전까지는 일반 그 공문서도 다 한자로 썼고 편지도 오고 가는 게 다 한자로 했고 그랬어요. 근데 그 후로 어 이제 한글 학회가 생기고 이러면서 한문을 완전히 버리게 됐어요. 우리 그 진짜 원, 그 뿌리 글을 잃어버리게 돼서, 이게 이걸 잃어버리면 우리는 민족 혼을 잃어버리고 역사를 잃어버리고 우리 선조들 다 잃어버리게 되는 거야. 이거 안 되겠다 싶어서 제가
본연이
이 한, 한자를 왜 에, 사전을 내느냐면은 계속 파고 파고 보니, 파다 보니까 한자를 안, 안 가르쳐서 선조들이 쓴 글을 해석한 사람들이 점점 희박해지는 거야. 그래서 완전히 대가 끊기 생긴 거야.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만, 만드는 건데, 이거 지금 만들어 놔봤자,
안 보지. 우리 학생들이 볼 수 있나 이거?
이제 시, 사실은 쉽거든요.
그러니까 얘기를 들어보세요.
예, 말씀 들어보십시오.
제가 그 만들어 놓고 나서 보니까, 자, 이거 헛고생했다가 아니라 언젠가는 이게 뿌리가 돼가지고 우리 선조들이 쓴 글을 읽게 생겼구나 하는
그렇지. 어.
맞습니다.
희망을 가지고 계속 도전하는 거야, 나는.
정신 차리면 금방 우린 접근합니다.
죽을 때까지. 음. 예. 그런 의미에서 이 책을 그 뿌리가 될 것 같고, 지금 이 책을 내고 제일 후회스러운 게 우리나라에 한문 사전이 없어. 오 편뿐이 없어, 우리나라에는. 중국에는 오 편이 열, 뭐, 여, 여섯 권인가 이런 대사전도 있고 있는데, 근데 참 내가 이거 보면서, 아까도 내가 얘기했지만은, 우리말 뿌리가 한, 한자잖아.
예, 그렇죠.
어?
예.
근데 여기에다가 우리 소리글, 어? 어?
발음기호입니다. 한자의 발음기호가 한글입니다. 예.
아니, 그 발음교라고 하면 그거보다는 소리글이라고 하는 게 좋겠어.
예, 예, 소리고, 예, 예.
이 소리글로 표현하는 우리말까지 합하면은 저, 저 중국 사전은 게임이 안 돼.
안 되죠.
우리가 거기 열여섯 권이면 아무리 적어도, 어?
게임 안 되죠. 그거에 뭐 열 배는 만들어져요.
뭐, 어, 뭐, 삼십 권은 나와.
예. 예.
근데 내가 이걸 비근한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예.
예를 들어서, 요, 그 사전, 아니, 그 우리말 소리글을 이 찾아야 되는데, 조그만 그, 본말 말고, 그 비슷한 말.
안경 안 쓰시고 보이십니까? 안경 안 쓰셔도 보이세요, 그게?
아, 그러면요. 감사합니다. 이거 좀 찾아야 되겠어.
예, 찾아보세요.
참, 참, 잠시만.
예.
어, 이거 봐.
짧은 시간이지만 상당히 그 귀한 말씀 듣는 거거든요.
음, 음, 요, 에, 야, 너기간 말이, 너기간 말. 이게 무슨 소린가? 이게 너, 여긴다는 말이야.
여기.
에, 에, 예, 그렇게 여긴다.
넉인다, 여긴다.
이 말인데, 옛날에는 너기단 말이야.
아, 넉이다.
이게 이제 준의 한자로는 준의, 법준자, 그, 저 의심, 저, 그, 뭐야, 그 비슷한 의자에서 그런 말인데, 여기 너기간 말이라는 말 대신 너기사 바소서.
예.
그러면은, 아, 너기시옵소서 이 말이야, 요새 말로는.
네.
그 너기단 말에다 이런 너기사바소서 하고 또 부차적으로 이런 말을 붙였어. 지금 내가 못 찾아서 이걸 이리 했는데, 이거 쭉 그 남 하면은 다른 사람 아니야.
네.
나, 내, 내 반대, 내가 남이잖아. 그럼 남의 하면은 또 모르잖아. 남하고 틀리잖아.
예.
아, 남의 거야. 그래. 남의 할 때 남의라고 쓰고 이런 거를 부차적으로 이걸 다 넣었기 때문에 이 사전이 그 후회, 후, 후회하면서 느낀 거를 다시 고치는 작업을 해.
아,
아, 우리나라에 오편본이 없으니까 한자 사전을 화하자, 이거를.
음, 네.
어? 그래서 한자 사전 겸 한, 한글 사전 겸 종합 사전으로 돼가지고 이거를 널리기 위해서 영역을 또 다 했어.
그럼, 예.
전 세계 사람이 보라고. 응? 근데 지금 영역도 간단하게 했는데 지금은 아주 세밀하게. 그러니까 우리 말이 많잖아. 내가 그, 그, 그 전에 죽었다라는 이야기.
예.
거기에 이제 한자도 넣고 한글도 넣었잖아.
영어가 들어가는 거죠.
이 영어를 이제 집어넣는 거야. 그 영어도 죽었다는 말이 엄청 많아. Get away라든지 뭐 꼭 die 이런 거 말고라도 그 수많은 말이 있어.
아, 많겠죠.
이거 다 때려 넣는 거예요, 여기다가.
아, 아,
그래서 어떤 사람이 봐도 자긍심을 갖고 우리 그 참 선조들이 대단하구나 이 소리를 시, 심어줄 수 있는 바탕이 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제가 한마디만 보탤게요.
네, 네.
지금 그 여기에 이 지금 두 어르신 발표고 우리 저 박 부총재 이제랑 이제 그 저 김덕현 선생이랑 토인비가 뭐라 그러냐 하면은 앞으로의 인류의 그런 것은 그 홍익인간 있잖아요.
네, 네.
우리에게 삼 대 사상이 있습니다. 우리 민족에는. 저희 그 최인 선생님 하는 일은 첫째는 인간 사상입니다. 단군의 그런 홍익인간도 인간 사상에서 나왔어요. 그리고 둘째가 뭐냐면 천손 사상입니다.
이 천송이라는 게 지금 뭐 진시황이 뭐자게 뭐 아니에요. 전부 이 천 사상이 출발이 우리에서 나왔어요. 그다음 또 세 번째가 중물사상입니다. 경제요. 근데 우리가 그 삼천 년 전부터 중국에다가 화살 일제 화살촉하고 이걸 갖다가 그 저 그 철치를 수출해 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해서 경제적으로나 모든 면에서 이제 그 했는데 이 삼 대 사상에 대한 것도 같이 아우러 가지고 역사를 갖다 연구하는데 그 체계를 갖다가 해야지 그냥 이걸 체계를 잘못하다가는 부분적으로만 말이지 그래가지고 강조하기 싫으니까 이러면서 좀 참고를 해서 여러 어르신들이 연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그리고
이걸요, 이, 이 책을 살리는 방법은 두 어른한테 있지 싶어요.
음.
아니, 아니, 아니요. 뭐, 뭐 돈 대라는 것도 아니고, 저, 아니, 내 말 들어봐.
이게 제가 자, 다 이제 우리 그 저, 저 총재님,
그 사단도 한국학연구원이 있어요.
예, 예,
그거 인터넷에 홈페이지 들어가면 이런 걸 새로 개발하는 게 거기에서 받아서 인쇄해주고 하는 그런 게 있어요. 그거 한번 연결해주면 되는데 내가 그거 찾는 거 이런 걸 잘 못하니까 여러분 못 도와주는데 그, 그 홈페이지에 한번 들어가 보세요. 한국학연구원.
예.
옛날에 정신문화연구원 그게 이제 바꿨어요.
예, 아, 그렇군요.
거기에 들어가면 이런 책을 자기들이 인쇄해주고 그 연구해준 그, 그런 기관이 있어요. 거기에다가 이걸 소개해주면 거기에서 돈 주고 인쇄해주고 다 해줘요. 그러니까 그걸, 그걸 하면 거기서 인쇄해야 이 책이 알려져요. 응? 거기서 인쇄해야. 그러니까 홍보도 저거 하는 거야.
예.
예, 좀 도와주세요.
알았습니다. 예.
그, 그런 거 좀 더
도와주시고,
그리고
도와주세요.
음, 도와주시고, 아, 예, 한 가지만 할게.
내가 내 손으로 뭐 하니까 내가 이때 의탁하는 거야, 지금.
예, 한 가지.
이게 성공하려면요, 대학, 대학을 갖다 운영해야 합니다.
예, 예를 들어서, 음, 예,
네.
그리고 그 우리, 우리의 역사도 키워야 하고, 여기 있는 분들 다 교, 뭐 교수고 다 이제 학자들이시니까 그걸 해야지. 그, 그걸 좀 기도하고 있습니다. 근데 참 뭐 이게 참 어렵네요. 예.
저희 목표가 태학을, 세계 최고의 교육기관인 태학을 세우는 게 목표입니다.
그래서, 예,
저희가.
음.
같이 이게 지금도 이거 참 어디 좀 같이 하면서 해봅시다.
예. 그리고 아까 말, 예, 말씀하실, 말씀해 주세요.
아니, 잠깐만.
자, 예.
아까 그, 저, 그거, 예를 들어서 미다. 미다가 뭐냐면 움직이는 거예요. 움직일 동자인데, 한문으로는 이게, <clears throat>
밀다가 아니고 미다예요?
미다, 움직이다.
미다지, 미다지, 문도,
아, 아,
미다지.
문도 이렇게
아,
미다,
미다지.
미다지.
미다.
예.
근데 미나 하면은 미다하고 미나하고 의문사로도 볼 수 있겠지만은 또 다른 말로도 볼 수 있어. 또 미는, 미는 미디, 미지 마라. 또 미며, 미연을, 미워. 그 미다하고 미워하고는 지, 완전 틀리잖아. 응? 또 미운, 응? 민대마다 뭐 이런 식으로 이거를 비슷한 거를 다 엮어서 부, 그 이걸 뭐, 뭐 부서라고 그래야 되나?
그게 어원이 같다는 거예요, 그게?
아니 미다야.
미다하고?
다 움직이는 거야 전부가.
그러니까 소리를 갖다 그냥 다 나열한 거야?
그러니까 어,
아니면 미가 어떤 어원에서 미다, 미워?
아니 책마다 다 뜻이 틀리니까 책, 응.
지금 밀다, 밀, 우리말 지금 밀다.
그러니까
그게 옛날에, 옛날에
밀다인데
예,
밀다.
미워는 뭐예요, 미워?
음,
밀다, 어?
미워. 미워도 밀다에?
밀어.
아 그러면 이봐 전부 움직일 동이야 이게 한 번은.
밀어.
응.
밀어는 동사고.
어? 그 미나는 어 움직 미나다코 미나다코 움직인다라고 우리말로 풀었어.
그 움직인 거, 어.
또 미디 하면 움직이지. 또 미며 하면 움직이며, 미연을 움직이거늘, 미워는 움직여.
미워는? 미워, 미워.
글쎄, 어 움직여.
미워가, 아, 난 내가 미워.
어,
그건 달라.
그게 아니고,
어 아니고
미워하는 거하고
그냥
움직여.
이거는 달라. 미, 미다는
미워, 미워가 움직여.
또 어, 어 미운 하면은 움직인, 또 민대마다 하면은 움직이는 데마다.
밀고 땡기고 하는 그 얘기거든.
음.
이런 식으로 미다라는 거를 하나만 보고 다르게 지금 내가 뭐 미운 민대마다 뭐 말이 다, 다 틀리잖아.
이게 옛날 우리 어릴 때 다 썼던 용어.
어, 다 그럼 그럼
다 썼던 용어예요.
미워도 썼어요.
이, 이 그, 그러면 요새 애들이
이렇게 미워.
미워하는 거하고 미워하는 거하고 달라.
그러니까 밀어 그랬지, 예전에 미워 그랬어요.
음, 움직이는 거야. 다 움직이는 거.
미워.
미워는 따로 딴 말이야. 미워한다.
아니, 그게 아니라 미워가 움직이라는
싫어한다.
움직이는
말인데.
아, 미로, 미로.
거야.
밀어라 그랬지, 미워 그러지 않았잖아요.
그 미워라는 거는 딴 말이야. 그, 그 말은 미는 거하고는 다른 거야.
그러니까 이게 다 고의 고의 책에서 뽑아가지고 나온 건데, 이게 이거 다 설명하려면 한도 끝도 없어
미, 밀다는 동사.
그렇지.
이걸.
그렇지.
그 다음 이거 설명할게.
응.
아니, 아니.